한명윤 밀양박씨 충열각에 와봤는데요. 자, 여기 커다란 대문 같은 거 있네요. 자, 여기 기둥 같은 묘지가 있고요. 여기로 가겠습니다. 거북이도 있네요. 자, 여기 정자 같은 게 있네요. 정자. 여기 막아놨고요. 여기 테이블도 있고요. 두 개나 있네. 자, 여기도 묘지가 있어요. 자, 여기. 자, 여기 표지판가 붙어 있고요. 자, 이게 진짜 문이네요. 자, 여기 집이 있네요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